자, 우리 메가터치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자, 드디어 우리 이 메가터치가 지금 상승 추세의 진입 추세로서 어, 확실하게 접어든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시점으로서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메가터치가 앞으로 어, 주가는 이 아, 형성되었었던 저항대를 돌파를 하고 못해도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이 메가터치 앞으로에 대한 대응 전략, 자, 그러니까 시-, 실질적으로 일 차적인 목표가와 그리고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실-, 실질적으로 메가터치는 어떠한 이슈와 잠재적인 재료가 있는지 같이 한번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본격적인 설명을 드리기 앞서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메가터치, 어, 제가 지금 신사업과 관련된 핵심적인 내용들 이렇게 별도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 해서 어, 공유를 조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어, 이 메가터치와 관련되어 있는 실시간 대응 정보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요, 지금 바, 어, 보는 바와 마찬가지로 제가 어, 실질적인 핵심적인 이슈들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기사들, 어, 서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 자, 위험 노출 주의 구간, 뭐 일부 현금화 구간, 그리고 실질적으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계속적으로 추세가 변할 때마다 실시간 대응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내가, 어, 조금, 어, 좀 발빠른 정보력이라든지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한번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로 여기 입장 링크 좀 원합니다. 초대, 어, 초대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중요한 분위기 속에서 중요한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 이 차 전지와 그리고 이 반도체 부품 관련 수혜주로서 양방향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 바로 메가터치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미 발빠르게 이렇게 추세를 돌려놓은 흐름. 자, 여기 때 지금 오천오백 원대 라인에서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매물대들을 순차적으로 지금 흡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자, 그러다가 저점을 높이고 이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면서 지금 앞으로 육천 원대의 어, 단기적인 고점을 현재 뚫어줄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어, 개-, 장 개시 전이지만은 이 영상을 시청하실 시점이 됐었을 경우에는 분명히 주가가 우상향 추세에 진입을 하고 있거나 일시적인 눌림 이후에 돌아서는 패턴으로서 캔들이 마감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메가터치를 어떻게 길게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어, 추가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것만 한 번 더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이미 지금 시장에서는 갈 수 있는 뚜렷한 테마가 이미 나와버린 상황입니다. 뚜렷한 테마.
자, 어떻, 지금 어떤 분위기입니까? 이차 전지 섹터들이 시장의 중심이 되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일시적으로 차익 매물이 나와줄 수는 있지만은 이 에코프로머티라는 대장주가 상한가를 진입했는데 이 상한가 진입했었던 자리 위치를 한번 살펴봤더니 어떻습니까? 자, 어쨌든 바닥권의 물량들을 확실하게 흡수를 해주고 이 앞전에 쌓였었던 물량들을 다 먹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혹여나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어, 조금 밀릴 수는 있지만 추세는 이미 상승 추세로 접어든 패턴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시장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이, 어, 앞전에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적은 이차 전지 섹터들로 수급이 파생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시장의 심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고 소문난 종목보다 참신한데 그렇게 개인들이 많이 안 물려있는 종목들에 힘을 실어준다라고 하면은 주가의 탄력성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메가터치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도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실시간, 어, 가족 대응방에서 전달드리고 있는 이슈들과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수익은 극대화, 리스크는 조금 최소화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나라도, 어, 초대 링크 받는 게 찝찝하다. 자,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이렇게 어, 그냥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로서 준비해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제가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전달 드린 이유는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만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이 메가터치라고 종목명을 저한테 적어서 이 번호로 좀, 어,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실시간 가족 정보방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 일괄로 정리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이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칠월 달 이제 곧 시장이 대세 상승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특정적인 섹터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시장의 분위기와 무관하게, 어, 시, 시장의 분위기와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정말 역대급 재료가 있는 종목 한 종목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최소 못해도 이천이십사 년도 안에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한 제가 특별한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